적정하게 잘 맞춰주셔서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왼쪽에 고속주회로 입구 보여집니다. 자, 이제 저희 바로 코스인 진행할 거고, 처음 주행할 때 모드는 에코 모드 먼저 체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 모드부터 노멀, 스포츠, N 모드까지 전부 다 사용해 볼 거니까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저 따라서 코스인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저 따라서 바로 코스인 하도록 할게요. 자, 저희 주행하시고 계신 이 고속주회로의 총 길이는 4.6km, 직선만 800m가 넘습니다. 네, 해당 구간을 통해서 아반떼의 고속주행 안정성과 가속 능력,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행 모드에 따른 전반적인 주행 질감의 차이점을 좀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자, 지금 보여지는 제일 높은 1차로의 최대 경사각도가 38.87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38.87도의 경사각은 실제로 이 코너를 선회할 때 발생하는 원심력을 안정적으로 이 G값을 이겨낼 수 있게끔 모든 뱅크 각이 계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앞차와의 간격 3대분 이상 벌려주세요. 전체 차량. 자, 여기는 전체적인 앞차와의 시야 확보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3대분 이상의 간격을 충분히 벌려주시면서 주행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에코 모드로 먼저 주행 중에 있고요. 자, 직선 속도 쭉 높여서 140km 쭉 높여볼게요. 여기서 150까지. 자, 현재 주행 중인 모드는 에코 모드입니다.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은 주행거리를 확보하기 위한 연비 주행 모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엑셀만 천천히 떼주신 상태에서 속도 130km로 코너를 돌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밟을 때 확실히 좀 더 내가 밟는 양 대비해서 점진적으로 부드럽게 가속이 될 수 있게 셋업이 되어 있고요. 자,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조금 컴포트하게 소프트한 세팅으로 변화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추어 스티어링도 무게감이 가볍게 세팅이 되어 있죠. 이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변속 타이밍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최대한 고단의 낮은 RPM을 사용할 수 있도록 변속 타이밍 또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한번 속도 쭉 높여서 150. 자, 천천히 속도 엑셀만 떼주시면서 자, 130으로 코너를 돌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서스펜션 세팅이 에코 모드일 때도 기본적으로 한쪽으로 발생이 되는 롤은 굉장히 잘 제어를 해주는 모습을 지금 현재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30km의 속도로 이 정도 회전 반경의 코너를 또 돌아나가 보는 일도 많지 않겠죠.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3차로로 이동해 볼게요. 3차로. 자, 3차로로 이동해 주시고 주행 모드는 노멀 모드로 바꿔볼게요. 노멀로 바꿔서 직선 속도 170까지 가속해 볼게요. 자, 170까지 가속 쭉 유지해 주시고, 자, 코너에서는 이제 140까지 속도 천천히 줄여서 코너 선회해 보겠습니다. 자, 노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조작, 이 전체적인 승차감이라든지 주행 질감은 에코 모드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엑셀을 밟았을 때 반응하는 엑셀의 response가 민첩하게 변화가 된다는 걸 느껴볼 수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쭉 가속해 보겠습니다. 170km. 자, 그리고 RPM도 좀 더 높은 RPM까지 적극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변속 타이밍도 변화가 되고요. 자, 이제 여기서 속도를 천천히 다시 엑셀만 떼주시고 줄여서 150km로 코너를 돌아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정적으로 전체 하중을 안정적으로 롤을 억제해주는 모습을 느껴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저희는 2.5차로로 옵니다. 2.5차로 점선을 가운데 두시고 이제 주행 모드, 자, 점선 가운데로 차량을 둘게요. 선두 차량. 그렇죠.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스포츠 모드로 바꿔서 자, 180까지 풀 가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가장 크게 체감이 나는 게 승차감일 거예요. 서스펜션의 감쇄력이 단단하게 변화가 되면서 자, 노면에 발생되는 조그마한 요철들도 그대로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좀 단단하게 변화가 되어서 이 고속 주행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롤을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게끔 변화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의 무게감도 무거워졌고 엑셀의 반응성이 보다 더 민첩하게 반응하는 걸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180km까지 쭉 가속. 그렇죠. 이 180이라는 속도는 사실 저희가 평상시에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는 주행하기 굉장히 빠른 속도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우리가 주행할 때 체감되는 속도는 100km 정도 이내의 속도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전방적인 주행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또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180으로 쭉 가속해 볼게요. 자, 다시 천천히 엑셀만 떼주시면서 자, 코너 150km로 천천히 선회해 주시고요. 자, 이 스티어링의 무게감이 스포츠 모드나 혹은 M모드로 놓았을 때 무거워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왜 무거워지는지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저희 스포츠나 M모드를 사용할 때에는 보통은 지금처럼 고속도로 혹은 고속으로 주행하는 구간을 좀 세밀하게 조작해야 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제 여기 1.5차로, 1.5차로로 넘어와서 지속적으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M모드로 바꿔볼게요. 자, M모드로 바꾸고 190까지 주행해 볼게요. 자, 아까의 설명에 더불어서 자, 스티어링 무게감이 무거워지는 이유는 이 고속에서 주행을 할 때 적은 양을 세밀하게 조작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때 스티어링의 무게감이 가벼운 것보다 무거운 것을 세밀하게 조작할 때 용이하기 때문에 스티어링의 무게감이 변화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코너에서는 170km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모드로 바꾸니까 굉장히 단단하게 서스펜션의 세팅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직관적으로 차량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게 변화가 되어 있어서 롤을 탁월하게 억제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N모드일 때 가변배기 플랩이 열리고 또 연료의 점화, 분산시키게 전화가 되면서 이 팝콘 사운드라고 하는 후연소 사운드가 들려지는 모습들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아반떼 N의 최대 출력은 290마력입니다. 이 290마력은 NGS 버튼을 활성화했을 때 최대 출력 290마력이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280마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NGS 빨간색 원호 버튼 눌러보고 200km까지 쭉 가속해 볼게요. 좋습니다. 터빈의 부스트 압력을 더 사용을 하게 되면서 일정 시간 동안 출력이 향상되고 좀 더 경쾌한 가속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좀 체험을 해보셨고요. 자, 다시 한번 더 시동호가 나오면 다시 한번 쭉 가속해 볼게요. 쭉 가속해 보시고, 자, 200km 도달되면 이제 천천히 하위 차선으로 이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로, 2차로, 그리고 1차로까지. 네, 좋습니다. 저희 고속주회로 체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 저희 이제 고속주회로 트랙 내에 잠시 차량을 세워서 기념사진 촬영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무덥기 때문에 빠르게 촬영 진행하고 차량 탑승할 거고요. 여러분들 사진 촬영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개인 핸드폰 저한테 주시면 사진 좀 예쁘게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선두 차량 따라서 천천히 차량을 정차를 할 건데, 차량 정차하시고 나서 시동을 끄지 마시고 시동 걸어주신 상태로 하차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서행해서, 자, 현재 위치의 차량 정차해서 다 같이 하차하도록 할게요.